네, 안녕하세요. 피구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계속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방금 여기까지 왔죠? 아, 죽는다, 자꾸. 왕, 버그다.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진짜 버그 안 써야지.
님 엔딩임.
벌써요? 여기 뭐임? 나 왜 거꾸로 다시 돌아온 느낌이 나지? 어, 나 거꾸로 다시 돌아왔다. 안 돼.
더 온 만큼 빨리 오세요.
여기네. 아. 짜잔. 도착. 이제 버그 안 쓸게요. 이제 버그 진짜 안 써야지. 어, 뭐야. 어떤 님이 부쉈어. 아, 어떤 님?
이
네. 아. 허이, 헛. 다이아몬드. 우와, 어? 우와, 집이다. 우와. 아, 뭐임?
여기 내 집이야.
헛, 다이아몬드 받치기.
님 어디서 남의 집에 쳐들어옴?
아, 만행을 좀 부려볼까.
저님 누구심?
그아, 님 집을 부숴볼게요. 바이. 아니? 아, 내가 버튼을 괜찮음.
렉 걸려, 렉 걸려.
우와. 아, 렉. 어, 렉 안 걸린다.
렉.
어, 렉 안 걸린다. 렉 하나도 안 걸린다. Redstone 위에다 모두. 으아, 엔딩임. 이게 바로 티엔티 엔딩.
님 티피 해줄게요.
어? 왜 티피 하셈?
어, 뭐야.
헐.
어, 어, T, T.
Bye. Bye. Lag, lag, lag 쓰고, 렉 쓰고, 렉 쓰고. 렉이 걸려요.
와, 어, 렉 하나도 안 걸린다.
이거 우리 지금 엔딩 몇 번 봄? 우리 엔딩 지금
두 번째 먹은 거임. The End. 여기하고 위에 써놓으셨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피구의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천 구독 부탁드리고요.
추천 없단께?
어, 시청자분들, 아, 그래.
추천 없다고. <laughs>
아, 좋아요 추천 부탁, 아니, 구독, 추, 좋아요 누, 부탁드리고요. 어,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어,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